네, 에스에스엘로 열리는 만큼 첫 시즌 제가 꼭 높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승곤 선수.
오랜만에 준비한 만큼 어, 최선을 다해 좋은 경기력을 보답하겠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마당 pylon, 이건 pylon 정찰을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전진 게이트죠. 자, 선벌초까지 찍었고, 자, 위에 것도 저, 와, 근데 컨 좋아요. 지금 대응도 좋고. 와, 이러면은 현재 입장에서는 뭐 기분이 안 좋죠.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예.
위로 나가줘야 됩니다. 여기서 되는 순간 언덕을 잡히면서 오히려 테란이 좀
어, 선 로보? 선 로보틱스를 했는데 이건 약간 일꾼 한 두세 개 정도 동원해주기 좋아 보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언덕이라서. 그쵸, 한, 어, 너무 많이 동원했는데 근데 이거는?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는 마이클 이거 흥분했어요.
zealot은 어차피 지금은 도망갈 태세를 잡고
다섯 개나 나왔는데. 어, 자, 일단은 좀 봐야 돼요. 잠깐, 이 로보틱스를 보냐 안 보냐 좀 중요합니다. 요거.
나와 있었는데 앞마당, 예.
어! 보나요?
난입, 난입.
와, 잘 끌었다. 근데 아마 현제가 여기서 선, 아니 그 저 로보틱스 갔다고 해도 리버까지는 안 가요. 왜냐면 앞마당이 너무 넓어지기 때문에 리버까지는 안 가고 옵저버를 하는데 두 개도 없더라.
로보틱스를 확보를 하고
뭐든 돼 있는데 이거 zealot 들이대면서 밀면은, 아 근데 심시티는 좋아요. 삼 탱크만 나온다면 막을 수도 있거든요. 심시티는 좋아서 일단.
수비하는 건 너무 좋습니다.
근데 무조건 들이댈 거예요 토스는. 왜냐, 본진 시작이니까. 이거 일꾼만 잘 나오면 막을 수는 있거든요 충분히.
돼버리거든요.
오, 삼들밖에 안 남고 탱크가 더 나온다면은, 자, 리페어. 야, 이러면은 테란이 리페어 해야죠 마이클.
Repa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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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pair.
근데 이거 탱크가 더 나오면은 결국에는 이건 막는 구도고, 결국에는 탱크가 더 나왔겠죠? 예, 탱크가 더 나왔을 테고. 골리앗 나왔나요?
상대방의 에스씨브이를
아,
따라가는 멀티가 의미가 있어지는데요.
네, 골리앗 점사.
네.
근데 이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가 돼도
아니라 골리앗이 나와서 이렇게 되면 변현제 선수가
탱크만 나오면 솔직히 여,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왜 괜찮냐면은 토스가 앞마당을 너무 늦게 먹은 체제거든요. 지금 보시면 토스가 아직도 앞마당이 활성화가 안 돼요. 결국에는 테란은 앞마당을 먹고 있고 토스는 앞마당을 안 먹고 있고
강하게 푸시를 해서 어, 손해로 만들어야 되고.
탱크가 두 개 죽고. 이거 근데 너무, 아이고 모드 위치가 너무 안 좋긴 했는데
자, 붙어서 때립니다 그냥.
네, 들어가서 지금 여기서
가둬야죠, 가둬야죠. 어, 이거 두, 어, 이러면 또 좋은 교환이에요. 원탱크와 투드라 교환 괜찮죠. 예.
통로를 막고 있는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사실은 교환을 따져보면 삼 탱크 대 뭐 삼 탱크 마린 조금 대 뭐 이제 그 dragoon 한 다섯 개에다가 이질러 쓰고 쓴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도 테란이 개, 나쁘진 않아요.
그냥 그리고 아머리도 있고 삼팩도 있고
리버를 막기가 너무 힘들어진 상황이라
셔틀 리버는 이제 골리앗도 있기 때문에 골리앗 수비를 해주면 되는 거고.
유승곤 선수가 지금이라도 병력을 계속 쥐어 짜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저희 아카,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은 뭔가 테란이 피해를 많이 입은 것 같지만
이 리버에 있습니다.
굉장히 끔찍한 출발이었어요.
인구수 보시면은 육십일 대 오십이, 일반적인 템포전 인구수.
옵저버 빠르게 확보를 해서 dragoon으로.
그래도
네.
자, 이거 큰 피해만 아니면 돼요. 큰 피해만 아니면.
타이밍이 나와줬기 때문에 막을 수는 있...
요건 잘 막았죠, 테란 입장에서는.
유승곤 선수에게도 기회가 생겼죠.
네.
어, 골리앗 하나도 안 죽었고 이러면은 잘 막았죠, 테란이. 매우 잘 막았죠.
앞마당을 훨씬 더 테란이 빠르게 어, 활성화시키기도 했고 변현제 선수의
아우, 자, 골리앗 하나. 근데 이거는 뭐 테란 입장에서는 크게 손해는 아니에요. 어, 원골리앗 정도만 주고 이질러 먹었으면은 괜찮죠.
어제 황병영 선수가 보여줬던 것처럼 늘려서 한번 타이밍 러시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옵저버를 마무리 못했다는 거. 두 번째 옵저버를. 그게 좀 살짝 아쉬운데.
를 지금은 미네랄 필드 뒤쪽에다가 연속해서 지으면서 예, 좀 힘을 폭발시키기 위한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추가 팩토리 타이밍까지 잡고 있습니다.
변현제 선수가 지금 추가 팩토리의 유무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일부러 유승곤 선수가 왼쪽에 몰아서 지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삼 팩이 유지되는 상황이라고 판단을 해버리면 변현제 선수에게 오히려 큰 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 테란이 타이밍 나온다 보거든요. 지금 인구수가 보시면 십밖에 차이가 안 나고.
네.
네. 지금 테크를 올리기보단 프로토스도 쥐어 짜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이고, 반응 뭐하나요?
자, 리버를 통해서 견제를 계속 하고 있고 이거 좀 막아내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바로 태웠습니다.
지금 이거 팩토리 여섯 개가 늘어났고, 지금 근데 현재가 왼쪽에 있는 삼 팩토리 지금 정확하게 체크 못한 것
탱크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아주 그냥 본능적으로 노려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일단은 돼야 어느 타이밍에 상대방이 나오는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긴 하거든요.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둔도 없고 토스가 이거는 조금 타이밍이 나와요. 테란이 괜찮게 타이밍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업 골리앗도 있어서 이거.
아, 근데 병력이 진짜 많네요. 예.
네, 태우고 좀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거 현재도 무리하면 안 되는 게 일꾼 막 몇 마리 죽는 건 상관없어요.
여기서의 견제
이미 팩이 늘어난 상태라서 <clears throat> 셔틀 리버가 죽는 게 더 손해예요, 토스는. 그럼 타이밍 맞기 힘들기 때문에.
셔틀은 왼쪽으로 빠지고, 와, 그리고 지금 팩토리도 확인하고 리버도
어, 살렸다, 어, 살렸다. 이거 크다.
네.
지금은 아직 안 죽었거든요.
와!
탱크가 와야 됩니다.
자, 와서 자, 여기 태웁니다.
와, 근데 이거, 와, 이거 딸피로 잘 살렸다.
리버는
와, 이거에 좀, 이걸 깔끔하게 먹었어야 되는데 깔끔하게 못 먹어서 이러면 어, 토스도 이제 지금부터 게이트 부랴부랴 늘리고 하면 되죠.
셔틀이, 아, 리버가 왼쪽으로 빠져나왔기 때문에 저게 좀 나가는 타이밍이 좀 늦어질 수 있는데 이때 발업하면서 변현제 선수는 병력을 진짜 계속 펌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아직 근데 토스 육 게이트라서 육 게이트 육 팩이면은 테란이 이거 밀 수 있어요, 충분히.
전투 그 견제하는 과정에서 선수 상대방 타이밍을 확신을 하고 이제 어 정면에 좀 힘을 많이 쏟고 있거든요.
지금 컷만 좀 잘한다면 탱크 비율도 은근 많고, 토스도 좀 실수를 하면 안 돼요, 이거.
여기서 변현제 선수가 테란이 진출하는 능선에서만 자리를 잡고 있다면
테란도. 아, 토스도?
그 셔틀 탱크가 너무 몰려 있는데요.
자, 여기서 하나 좀 여기서 뭉쳐있어요, 뭉쳐있어요. 한번 들어가나요?
토스도 조금 신중하게 해야 돼요. 어, 그래도 어쨌든 탱크 비율은 유지가 됐고 토스가 육 게이트라서
자, 여기 센터 있는
예, 리버가 있기 때문에 리버로 계속 상대방의 병력을
어, 좀 신중하게. 어쨌든 소모는 잘했는데 탱크가 많이 죽은 건 없어서 이거 dragoon도 많이 죽었거든요.
확보를 해야 돼요.
지금 토스는 지금 딴 거보다 일단은 아, 게이트 늘려야 돼요.
예, 리버를 많이
게이트 너무 부족해. 지금 육 게이트밖에 없어.
위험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데 상대가 더 멀리 못 떠나게.
그래서 어떻게든 시간 벌려고 지금 들어온 거거든요, 이거는. 현재가
네, 이거를
나오고
바로 못 나오게 하려고.
떨쳐내고 계속 전진을 시도를 하느냐 맞고 가느냐는 유승곤 선수 지금은 전진하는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조금 일꾼 죽어도 테란이 육팩 돌리는 데는 지장이 없거든요.
자, 여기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탱크는 여섯 기가량. 자, 여기 자원줄 하나가 이제 마비가 됐어요.
육팩 돌리는데 지장이 없어. 지금 이거는
자원량이나 지금 인프라 숫자가 프로토스가 훨씬 더 앞서
현재도 이거 뭐 이겼다 상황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리버도 정리 당했고 왼쪽에 리버 하나 더 있긴 하지만,
진출하는 판단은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능선에서 싸울 때 테란이 손해를 안 보고 잘 진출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시즈 모드 타이밍도 느렸어요.
아 근데 벌처 다 흘린다. 아, 이건 크다. 어.
사고 날 가능성 높아요. 마인 끌기, 마인 끌기.
아이고 마인까지?
야, 사고 날 가능성 높아요.
아이고 너무 잘못 싸웠다. 어, 솔직히 말해서 이거 이렇게까지 싸우면 질 싸움은 아니었는데,
아, 이건 센 남아서 전진, 예, 전진이
돼버렸어요.
그쵸.
어렵게
지금도 이렇게 마인 뭐 대박나고 뭐 하는데도 이, 이 정도 싸움인데, 이거 이 정도 싸움은
네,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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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아, 본진 쪽에서 이미 상대방이 좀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던 상황에서
아니었는데 이게 음, 너무 급하게 갔네요 테란이.
네.
이제는 크게 변수가 없죠 이거는.
저걸 맞고 나가면은 타이밍이 안 나오니까.
와.
야, 여기 또 다 죽어가던 리버 한 마리 아까 타고 있지 않았나요?
예, 이거는 크게 변수가 없고,
네.
예.
자, 지금 여기 살려서 들어와서 이 자원줄을 좀 완벽하게 마비시키고 있어요.
아유. 네, 이도저도 안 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 정도로 이제 약간 좀 손해볼, 그러니까 막 막힐 정도 타이밍은 아니었거든요.
네. 전진을 제대로 할 수 없었고 상대가 기, 기습적으로 달려드는 거에 예, 마인 한 대만 또 떨어지고 리버도 있었어가지고 피해를 잘 잃었어요.
아, 근데 저거, 근데 저거 좀 크다. 근데 아까 셔틀 딸피 살았던 거. 어, 센스 좋아요 그래도 스캔.
네.
방금도 일부러 뒤에 거 점사한 거거든. 뒤에 거, 뒤에 거 이제 리버 타 있으니까 뒤에 거 점사한 건데 일단 둘 다 살아갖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다 하네요, 변현제 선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이렇게 되면 오 지우고 뒤에 지상병력 숫자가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구수 격차는 오십이에요. 넥서스 올라가죠. 추가 확장까지.
야, 이제 이거는 많이 힘들죠 이제는.
더 많은 더 많은 병력을 갖추고 있는 상황.
예. 좀 이기려면은 지금 막 현제가 속셔가 뭐 본진 들어와서 막 갑자기 막 마인의 리버 죽고 속셔가 막 죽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무리를 이제 안 할 거예요 현재 입장에서는.
셔틀 세 기나 지금 체력이 많은 것은 아닙니다만은 셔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상대방이 주기적으로
왜냐, 타이밍 한번 막았으니까 굳이 그런 플레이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 어, 공격을 좀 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요. 여러 가지로 부담이 전투하는데 많이 될 수밖에 없죠.
유승곤 선수 입장에서 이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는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트리플을 가져가야만 승산이 있는데 변현제 선수의 지속된 리버 견제를 당하면서 그것마저 쉽지가 않아 보이고요.
자, 요거는 예, 탱크 비율도 너무 낮아서 힘들죠.
그래서 정면 진출을 꿈꾸고 있긴 하지만 이미 셔틀과 리버 그리고 병력, 단순 병력의 양 자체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납니다.
네.
네, 이렇게 잘라서 들어올 때 캐리어 쪽으로 리버가 떨어지기
방금도 모두 딱 풀었을 때 와가지고.
야, 이거 한방 들어갔어요.
때문에 어, 아래쪽에 리버 떨어졌었고
네, 두 방 들어갔습니다. 또 한 방 터지게 되면 와우! 야, 이 중앙 쪽으로 갔어요.
야, 이거는 뭐 끝났죠?
중앙에
예.
네, 취재!
지제.
변현제 상대의 공격이 좀 완벽하게 들어 막아내면서 승리를 따내고 승자전 올라갑니다.
네.